CU를 운영한 지 10년 넘었으면 주는 것. 안녕하세요. CU와 emart24 롯데 마켓 999를 운영 중인 편의점 윤사장입니다. 제가 CU를 운영한 지 10년이 넘었는데요. CU를 운영한 지 10년이 넘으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진 보이시나요? 운영 중인 매장에 이런 문구가 부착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받는 게 있죠. 자, BGF 리테일에서 이것을 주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짠! 상장 같나요? 보시면 프리미엄 클럽 가입 증서, 점주명 윤기진, 최초 개점 2009년, 오랜 기간 CU와 함께 점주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명예로운 CU 프리미엄 클럽 장기 운영 우수점 정회원에 가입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BGF 리테일. 우선 이런 증서를 주고요. 그리고 자, 프리미엄 송년회 클럽에서 이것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짠! 감사패입니다. 실버클럽에 되었고요. 10년이 넘으면 실버클럽, 15년에 되면 골드클럽, 20년이 되면 다이아몬드 클럽. 오랜 기간 변함없이 보내주신 신뢰와 정성에 감사드리며 프리미엄 실버클럽으로 가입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임직원의 감사와 사랑을 담아 이 패를 전합니다. 10년 운영하면 이런 거 하나 줍니다. 좀 묵직해요, 묵직해. 프리미엄 클럽에 다녀왔는데요. 10년 이상 운영하는 장기 운영자를 대상으로 송년회를 합니다. 송년회에 다녀온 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CU 프리미엄 클럽에 참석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미에서 대구로 가고 있고요. 1시간가량 소모될 것 같습니다. 장소는 대구 수성구 인터불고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CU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클럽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건데요. 여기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CU를 10년 이상 운영해야지 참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석하러 가는 길이고요. 저도 올해 처음 참석하는데 무척 기대가 되네요. 인터불고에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하고 걸어가는 중입니다. 자, 프리미엄 클럽 송년회 왔습니다. 도영씨 찍어도 돼요? <laughs> 찍어도 돼요? <laughs> 찍어도 돼요? 그건 모르겠어요. 사람 많아요, 근데. 아, 많지는 않으시네.
아, 뷔페예요?
요쪽, 예, 안쪽 있지. 네, 여기 그 호텔 뷔페. 저도 여기는 드셔보시면 괜찮아요. 작년에도 여기서 했었는데 음식이 엄청 괜찮아요.
예. 아,
식사하시고 뭐 영상 같은 거 간단하게 보시고 하면 한 2시 정도 끝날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아, 2시쯤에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두 분 앉으시고.
감사합니다. 우선 안에 들어가서요. 담당 본사 직원이 자리를 안내해줘서 자리에 착석했고요. 처음에 들어가서 영상을 시청하고 그리고 명패를 주더라고요. 명패 받았는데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명패를 받고요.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하고 간단한 퀴즈를 해서 재밌게 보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집에 가는 길입니다. 편의점만의 특별한 행사는 없었고요. 그냥 간단한 식사였습니다. 선물도 받았는데 선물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송년회에서 선물을 주던데요. 선물을 무엇을 주었느냐 한번 볼까요? 저도 안 열어봤거든요. 아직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짠, 이거 뭔가요? 천일염, 간장, 소금. <laughs> 소금 주네요. 소금. 여러분, 소금과 간장을 받았습니다. 더 짜게 살라는 뜻일까요? 이걸 준 의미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송년회에 가기까지 영상을 촬영하고 송년회 입장에서는 촬영을 하지 못했네요. 주위 분들에게 피해가 될까 싶어서 촬영을 하지 못했고요. 저는 대구 경북이라서 인터불고에서 맛있는 점심을 와이프와 함께 먹었습니다. 올해 처음 갔는데 내년에 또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U를 운영한 지 10년 넘었으면 주는 것, 현판 보이시죠? 그리고 감사패, 그리고 프리미엄 송년회에 갈 수 있고요. 포인트도 50만 점 포인트를 받았습니다. 그냥 50만원이죠. 50만 점 포인트를 받아서 집에 공기청정기를 하나 새로 구입했습니다. 공기청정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하나 더. 장기 운영점을 운영하시면 강원도 휘닉스파크에 2박 3일, 제주도에서도 2박 3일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공짜로 숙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CU를 10년 이상 운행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만. 선물이 편의점 뭐 특별한 것도 있고 천일염 <laughs> 소금이네 그냥.